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 주의 은총과 감사합니다. 도우시고 함께 하셔서 저희들을 세우신 것, 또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연약한 가운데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고, 어리석은 가운데 지혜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피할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에 은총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 붙잡고 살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연약한 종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세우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이 절 찬송드리겠습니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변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시편 삼십구 편 칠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clears throat> 네, 시편 삼십구 편 어, 다윗의 시이고 또 다윗이 병들고 연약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고백입니다. 본문의 성도는 이중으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의 말로 공격을 당해서 마음속에 병이 들어서 화병이 났습니다. 또 실제로 몸에도 병이 생겼습니다. 병상에 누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또 신앙생활 열심히 해도 하나님 앞에 보면 다 죄인들이고요. 또 병자들입니다. 우리가 은밀한 생각으로 짓는 죄도 있고요. 또 부끄러워 말 못할 그런 잘못들도 있습니다. 실수를 감추기 위해서 했던 거짓말이나 잘못된 행동들도 있죠. 어, 우리의 약한 모습, 교만한 모습, 이기적인 모습 하나님이 잘 아십니다. 그런데 어, 연약한 우리들을 악한 자들이 공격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칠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못되게 하는 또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 생각하면서 복수하고 싶지만 하나님 바라보면 생각이 달라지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 앞에는 다 허물 많은 자들이고 죄인이기 때문에 다 욕먹어야 마땅할, 수치를 당해야 마땅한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더 겸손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허물을 하나님께서는 감춰주기를 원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그런 사람들의 욕이나 저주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상관이 없는 것이 됩니다. 계속해서 시편 기자는 팔 절과 구 절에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않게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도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수치를 가려주세요. 악한 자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공격들이 있습니다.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않도록 내가 잠잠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악한 자들 공격하는 공격이 우리를 향해 와요. 그런데 심장을 비껴나고 그리고 깊은 상처 가운데 완전히 무너지지 않게 하십니다. 그래서 정신 차리고 회개하면서 겸손하게 설 수 있어요. 이게 기, 그리스도인의 기본적인 삶의 태도입니다.
연약하, 다 연약하기 때문에 교만해지거나 또 다른 사람 공격하는 일을 마음대로 하지 않는 거죠. 십 절, 십일 절 그래서 시편 기자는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나니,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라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음, 지금 어, 다윗은 또 성도는 병을 앓고 있습니다. 병상에서 자신의 욕망과 야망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니 아, 내가 잘못한 것 같아요. 또 어, 좀먹는 소멸할 세상에 어, 그 헛된 영광을 구했던 것 같습니다. 쓸데없이 인생을 낭비했던 것 같아요. 유명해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큰 권세를 잡는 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참, 인생은 헛된 것뿐이다. 병들어 죽게 되면 다 끝나는데 세상의 영광이 끝날 줄 알, 아는데 집착하고 다투고 했던 것이죠. 아, 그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정말 바르고 바, 온전하게 복된 삶을 살아, 살아야 살았었는지 또 그렇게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죠. 어, 십이 절과 십삼 절에 계속해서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없어지기 전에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음, 연약하죠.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과 인생, 다 오늘 시편의 고백처럼 나그네와 같은 삶이거든요. 세상에 뿌리 내리고 정말로 뭐 아름, 응? 세상 모든 거 다 가진 사람처럼 살 수가 없단 말이죠. 이건 믿음의 조상들이 걸었던 길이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어, 세상의 것 다 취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으로 많은 사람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는 것, 연약한 자들을 돕고 또 세우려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이고 태도입니다. 참 이러지 못할 때가 많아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도 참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 드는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시편 기자의 기, 기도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어려울 때 나의 부르짖음의 기도를 부르짖음을 들어주세요. 내가 정말 모든 걸 감당하지 못하면 쓰러지고 넘어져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돼 버리기 전에 하나님 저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지켜주십시오.
우리가 어려울 때, 힘들 때, 연약할 때마다 하나님 바라보면서 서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다윗의 시처럼 <clears throat> 우리가 나의 연약함을 기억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공격하려고 하고 책잡으려고 하면 하나님 앞에 정말 부끄럽고 죄짓는 것이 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연약함과 부족함 가운데서 비천한 가운데서 존귀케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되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저희들의 삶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 구하는 복되고 온전한 심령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연약한 모습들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하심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세우시는 그 온전함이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연약한 몸을, 병을 위해서 기도하는 영혼들마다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삶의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심령들마다 도우시고 주께서 세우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삶이 다 되도록 주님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은총과 은혜 가운데 세우시기를 원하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병들고 연약한 분들도 주변에 있는 분들이나 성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